여러분, 오늘 성탄의 축복이 여러분들 가운데 한 분 한 분 가운데 다시 임하기를 간절히 원하고요. 어, 성탄, 어, 성탄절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단어 쓰잖아요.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라는 단어는 합성어죠. 크리스라는 말과 어, mass, mass라는 단어의 합성어죠. 그래서 크라이스트, 그리스도, 그리스도, 어, 메시아, 아, 그리고 매스는 예배죠. 그래서 성탄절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예배하는 일이 성탄절에 우리가 할 큰 일이고, 또 예배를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영광 받는 줄 믿습니다. 우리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 앞에 우리가 성탄 예물도 드렸지만 우리 자신들이 먼저 이렇게 귀한 예물 될 때 하나님이 아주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탄생하실 때, 유대 베들레헴에 탄생하실 때 그날 밤에 천사들이 하늘에는 영광이고 땅에는 기뻐하심을 본 사람들 중에 평화다라고 이렇게 찬양했는데요. 우리 그런 찬양처럼 오늘 우리 또 할렐루야 찬양대에서 또 귀한 찬양으로 이렇게 찬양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 말씀을 전합니다. 우리 주님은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분이시고, 또 우리 예수님은 바로 우리 인류의 구원자로 이 땅 가운데 오셨죠. 그래서 천사들이 얘기하기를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바로 예수님이 구원자로 주님으로 오신 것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탄생의 정확한 날짜를 사실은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초대 교회에도 예수님 지금처럼 뭐 예수님의 출생 날짜를 정확하게 몰랐기 때문에 여러 그런 학설들이 있었지만 오 세기 초에 로마 황제가 십이월 이십오일로 이렇게 정하게 되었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탄생을 이십오일에 이렇게 축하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이 땅에 입고 이 땅에 오셨다. 하나님이 신이 사람이 되었다. 이것을 신학적인 용어로 성육신으로 이렇게 표현합니다. 성육신. 하나님이 사람이 된 것, 사람으로 이 땅 가운데 태어난 것, 성육신. 예수님께서는 바로 하나님이시지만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인간의 역사 가운데 들어오셨고, 그래서 역사 가운데서 우리와 함께 머물러 계셨던 것을 우리가 기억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심으로 말미암아 세계에 사는 역사는, 인류 역사는 나누어지게 되었죠. 인류의 모든 역사들은 미국을 뭐 중심으로 로마를 중심으로 진행되는 것이 아니라 인류의 역사는 예수님 탄생 전과 예수님 탄생 후로 나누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도 기원 전, 기원 후라는 단어를 쓰고 있죠. 지금도 우리가 이천십구 년이지만 이천십구 년의 기준이 바로 기원 후 이천십구 년이죠. 그 중심이 누구냐? 바로 예수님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중심이 되어서 기원 전후가 나누어졌고, 그래서 예수님이 역사의 중심이 되는 것.
아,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탄생은 성경에서 오래전부터 창세기에서부터 예수님 탄생에 대한 예언이 있었고, 예수님이 탄생하실 때 그쯤에 이상한 별이 하나 나타나가지고 그 별을 보고 동방에 있던 박사들이 그 별을 따라가지고 예수님께 경배를 했고, 또한 예수님이 탄생하시던 밤에는 천군 천사들이 바로 찬양한 거 우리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예수님의 탄생이 의미 있고 귀중하고 소중한 것인데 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까? 성육신의 목적이 무엇인가? 오늘 짧게 이렇게 한번 같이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왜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까? 이건 너무나 중요한 것이죠. 예수님은 가난한 사람을 구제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닙니다. 육신이 병든 사람을 치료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바로 죄인을 구원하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따라합시다. 죄인을 구원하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오신 이 땅의 목적이고 핵심인 것입니다. 이 일을 위해서 예수님께 이 일들을 행하시면서 가난한 자를 도와주셨고 또 구제도 하셨고 육체적인 질병, 마음의 병 든 사람들을 치유해 주셨지, 그것이 주객이 전도되면 안 되는 것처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바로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성경 이십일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읽어봅시다. 시작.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바로 죄로부터 구원하기 위해 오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인간의 삶에 있어서 가장 큰 문제가 무엇입니까? 경제적인 문제, 정치적인 문제, 뭐 건강의 문제가 아니고 인간의 가장 큰 문제는 바로 죄의 문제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거죠. 죄가 뿌리가 되어서 온갖 문제가 양상될 뿐만 아니라 죄 때문에 사람들과의 그런 갈등, 다툼, 미움, 뭐 전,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성경은 죄의 삯은 사망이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결국 죄를 지었기 때문에 죄로 말미암아 죽게 되고 어, 이 땅 가운데 당장 죽지는 않더라도 마치 죽은 것과 같은, 죽음과 같은 그런 삶을 살게 됩니다. 여러분, 죄를 지으면 이 땅 가운데 살지만 살아있는 것 같지 않은 그런 삶을 삽니다. 고통 가운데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 땅 가운데 삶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죽은 다음에는 죄인은 지옥에 가야 되는 것, 이게 하나님의 법칙에 의해서 인간은 결국 인간의 운명이 죄 때문에 고통받다가 죄 때문에 죽고 죄 때문에 지옥 가는 것, 이게 바로 인간의 운명이죠. 이 인간의 운명을 누군가가 해결해야 되는데 아무도 해결할 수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구약성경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 말, 신약성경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율법을 따라 하나님이 율법을 정하셨는데요, 죄를 사하는 방법은 바로 피를 흘리는 거예요. 여러분, 구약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지으면 짐승의 피를 흘린 거 아마 기억하실 거예요. 내가 대신 벌 받아야 되고 내가 죽어야 되는데 그 짐승이 대신 죽고 그 피를 흘림으로 말미암아 결국 내가 죄 용서함 받는 거. 피로서 정결하게 된다, 깨끗하게 된다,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구약성경에는 그랬지만 신약에서 결국 우리 인간의 죄도 어, 결국 누군가가 피를 흘려야 되는데, 누군가가 대신 죽어야 되는데, 인간은 우리 모두가 다 죄인이기 때문에 내 죄 문제를 해결하기도 버겁고 다른 사람의 죄를 감당할 그런 능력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죄 없으신 그분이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길을 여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뭔가를 이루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바로 십자가에 죽으셔서 하나님의 구속사역을 이루기 위하여 오신 것입니다. 신약성경 마가복음 십오 장, 사십오 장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예수님이 이렇게 분명하게 알고 계셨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야, 너희들 나 이제 섬겨, 나를 경배해, 그것이 아니고 우리를 군림하고 지배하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도리어 섬겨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바로 십자가에 죽으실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내가 죽어야 되는데 대신 죽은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오신 목적이 바로 예수님이 우리 죄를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죄인을 구원하기 위하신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알게 되면 여러분, 여러분 죄가 있다 하더라도 예수님을 믿으면 죄 용서함을 받는 겁니다. 여러분 마음 가운데 죄책감 가운데 시달리지 않게 되는 겁니다. 죄의 권세로부터 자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 예수님이 대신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죄값을 치르셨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마음 가운데 성탄절을 맞이하여 예수님이 죄인을 구하러 오셨고 그래서 나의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사실이 다시 한번 믿어짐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마음 가운데 죄사함의 확신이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구원의 확신이 다시 살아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이 사실이 명확하게 될 때 우리는 죄의 영향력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죄의 종이 아니라 이제 예수의 종으로 하나님 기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예수님 왜 오셨습니까? 바로 죄인을 구원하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이 기쁜 소식을 힘있게 증거하는 저 여러분들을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성탄의 목적, 예수님은 왜 오셨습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을 보여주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을 보여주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사람들은 그럽니다. 하나님을 보여줘. 하나님이 도대체 어디 계셔? 하나님이 어떻게 알 수 있어? 라고 얘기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의 육적인 눈으로 하나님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런 우리 인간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요한복음, 아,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 것, 예수님 우리 가운데 보여주기 위하여 이 땅 가운데 오신 거죠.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은 그래서 이거, 이 부분을 이렇게 말씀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여 은혜가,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말씀이신 그분이 육신이 되어서 이 땅 가운데 오셨다, 성육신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 나타내셨느니라.
여러분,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볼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거룩하신 하나님을 보면 죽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영이신 그 하나님, 본 사람이 없지만 아버지 품속에 독생하신 하나님이 아버지를 나타내시는 것, 예수님이 하나님을 드러내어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을 직접 보지는 못하지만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을 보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성경에 보면 이런 말씀이 너무 많죠. 심지어 예수님이 제자였던 빌립이 예수님께 예수님, 우리에게 하나님을 보여주옵소서라고 얘기를 할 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죠. 요한복음 십사 장 구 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 겁니까? 내가 바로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다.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보여주기 위해서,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의 그런 이해력의 한계가 있고 우리 육신을 가진 그런 우리의 그런 연약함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성육신 하셔서 하나님을 나타내어 보여주신 것이죠. 구약 성경에도 보면 하나님께서는 여러 가지 모습으로 우리에게 나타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 육 절 말씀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하나님이 그러신 분이죠. 하나님은 여호와시고 자비로우신 분이고 은혜로우신 분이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분이고 인자가 많으신 분이고 진실이 많으신 하나님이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추상적으로 개념적으로 들을 수 있죠. 그런데 이 개념을 실질적으로 보여주신 분이 누구냐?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성육신하셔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정말 자비롭게 보여주셨습니다. 정말 은혜로운 삶을 보여주셨고 노하기를 더디하는 모습을 보여주셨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을 닮아가는 데 있어서 바로 모델이 되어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신 것이죠. 레위기 성경 십일 장 사십오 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읽어봅시다. 시작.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나님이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다 하라라고 말씀하는데 어떻게 그럼 거룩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보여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죠. 그 이전에는 선지자를 통해서 부분적으로 보여주셨다고 한다면 성육신하신 예수님을 통해서 온전한 하나님의 거룩하신 모습을 이 땅 가운데 살면서 보여주신 것이 바로 우리 주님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로 예수님은 하나님을 이 땅 가운데 우리에게 보여주기 위하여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깨닫고 그 하나님을 닮아가는, 그 예수님을 닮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말씀하는데 우리가 성탄절을 맞으면서 주님을 더 닮아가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긍휼이 푸고 진리, 인자와 진리가 풍성하다고 말씀하는데 이런 주님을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만약 세 번째로 예수님께서 왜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까? 주님께서 오신 목적은 평화를 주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따라합시다. 평화를 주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우리 옆에 분에게 한번 인사합니다. 예수님은 당신에게 평화를 주시기 원하시, 평화를 주십니다. 한 번 더 합니다. 예수님은 당신에게 평화를 주십니다. 여러분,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 하나님은 평화롭게 지냈습니다. 그런데 죄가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갈등이 생겼고 문제가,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인간 사이에도 죄가 없을 때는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죄가 생기기, 죄가 들어오기 시작하면 시기와 질투가 생기고 갈등이 생기고 다툼이 생기게 되어져 있습니다. 심지어 형제 자매들도 싸우게 됩니다. 죄성이 그렇습니다. 부모와 자식 간에도 정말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인간의 안타까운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서는 바로 평화를 우리 가운데 보여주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이죠. 예수님께서 탄생하시던 날 밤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 말씀을 보면 천군 천사들이 이렇게 찬양했습니다. 읽어봅시다. 시작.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평화 주기 원하시는 것, 평화 주기 원하시는 것. 여러분, 당시에 유대인들 하나님의 선민이라는 의식을 가졌기 때문에 자기들은 특권 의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사람들은 사람은 사람인데 조금 약간 이렇게 좀 뭐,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요? 좀 이렇게 이 등, 뭐 이렇게 하, 하층 이런 사람으로 취급을 했습니다. 이방인들에 대한 태도가 바로 그러한 거죠. 유대인들의 그러한 태도들이 있죠. 어, 심지어 뭐 그들 사이에 서로 뭐 정말 개처럼 여겼다 이런 표현도 있고, 보이지 않는 벽이 있었는데 예수님께서 오심으로 말미암아 그 벽이 무너지게 된 것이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죄로 말미암아 벽이 있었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 벽이 무너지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예수님의 십자가의 수직은 위로 아래는 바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평화를 말씀하는 거고, 좌우는 사람과 사람 사이의 평화를 주님께서 이 땅 가운데 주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이런 주님의 은혜를 누린 신약성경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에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유대인이 어떻게 헬라인하고 같아질 수 있습니까? 종하고 자유인이 어떻게 같을 수 있습니까? 상종도 할 수 없죠. 그런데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안에서 하나다. 평화가 이루어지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 한국 사회를 보면서 이런 갈등 상황 가운데 있는 그런 안타까움을 보게 됩니다. 어, 과거에 남과 북이 이렇게 나누어졌고 이념의 그런 갈등이 있었고, 또 한때는 정치인들에 의해서 동서가 나눠졌습니다. 지역 갈등이 이렇게 조장이 되었고, 또 거기에 의해서 계속적인 그런 미움, 어떤 좀 그런 아픔, 그런 부분들이 있었죠. 최근에는 세대 간의 그런 갈등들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리하여 젊은이와 노년층 여기에 대한 갈등이 조장되고 있고, 한쪽에서는 노년층의 지지를 받고 한쪽에서는 젊은 층의 지지를 받고, 그래서 계속해서 서로 갈등을 조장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보수와 진보가 다투게 되고, 뭐 친일, 항일, 뭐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기독교와 또 다른 기타 종교로 이렇게 나눠서 또 이렇게 기독교에 대한 좋지 않은 그런 얘기들이 계속 나오게 되는 걸 보게 됩니다. 이런 갈등 가운데 과연 해결책이 있을까요? 도대체 어떻게 하면 이 나라가 평화로워질 수가 있을까요? 지난주 화요일 날, 이번 주 화요일이었네요. 어제였네요. 동작교구, 동작구청에서 동작교구협의회 주관으로 성탄 예배를 드렸습니다. 성탄 예배를 드렸는데 그 자리에 이렇게 뭐 여야 뭐 정치 보좌관들, 또 시의원, 구의원들 이렇게 같이 참여를 했습니다.
그리고 교회도 우리 같은 뭐 고신 장로교도 들어 있고 통합도 있고, 원래는 뭐 교리적으로는 함께 할 수 없지만 그러나 성탄절이기 때문에 성결교, 뭐 여러 여러 교파가 함께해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거, 하나 될 수 있는 거, 그 중심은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하게 되면 우리는 다른 것 차이를 자꾸 강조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공통점, 함께할 것을 나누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은 다 다릅니다. 성격도 다르고 취향도 다릅니다. 다른 걸 자꾸 강조하게 되면 갈등이 생기고 다툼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의 공통적인 것, 바로 예수 그리스도, 평화를 만드는 사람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이 행하셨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이 땅 가운데 평화의 사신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이 말씀만 하고 설교를 마치겠는데요. 우리 피피티 한번 잠깐 한번 보실래요? 일 차 세계대전이었던 천구백십사 년 십이월 이십오일에 있었던 일이죠. 역사 가운데 있었던 일이죠. 바로 일 차 세계대전을 일으켰던 독일과 또 거기에 대항했던 연합군들, 그래서 영국군과 프랑스군이 서부 한 전선에서 대치를 계속하고 있었는데 어느 한쪽도 이기지 못하고 참호 속에서 지하 같은 그 갇혀가지고 그 가운데서 계속 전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이제 전쟁을 해나가면서 어느 날 성탄절이 된 거죠. 성탄절이 되었는데 이십오일 날 아침 부분에, 아침쯤에 독일 군 쪽에서 찬양, 캐롤을 했다고 합니다. 캐롤을 하니까 뭐 어떤 분은 그것이 고요한 밤 거룩한 밤이라고 하는데 어쨌든 캐롤을 불렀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캐롤을 들으면서 마음이 어떻게 보면 다 이제 열린 거죠. 그래서 영국군 쪽에서 또 같이 화답을 해주고, 그러면서 얼마 전까지 총을 갖고 싸웠던 이 두 연합군과 독일군이 서로 만나서 악수하고 뭐 담배도 서로 나눠 피고 머리도 깎아주고 심지어 뭐 축구도 했다 뭐 이런 얘기까지 있는데 그것은 뭐 잘 모르겠습니다. 다음 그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저것이 그때 일이 너무나 놀라운 일이 있어서 영국 그 병사가 자기 어머니에게 쓴 편지예요. 이런 정말 놀라운 일이 있다. 싸우다가 갑자기 캐롤이 들리니까 우리가 서로 악수하고 하나가 되었다. 그거 쓴 거예요. 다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손이 손에 서로 잡고 있죠. 성탄절 휴전 기념하면서 영국에서 저렇게 조형물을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오 장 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읽어봅시다. 시작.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그러한 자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화평을 바라는 자가 아니라 먼저 다가가서 손을 내밀고 또 먼저 나아갈 때, 자존심을 버리고 나아갈 때 하나님이 일하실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 여러분 마음에 감동 주실 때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평화를 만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